조명박물관 팀장 안상경입니다. 저희 필룩스 조명박물관은 감성조명 필룩스가 이천오 년에 설립한 국내 유일의 조명 전문박물관입니다. 이번 LED 엑스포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빛과 공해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빛이 너무 과하거나 무분별할 경우에는 아무리 좋은 빛이라도 환경 공해가 될 수 있다는 걸 같이 나누, 나누고 서로 얘기하기 위해서 이 빛과 공해라는 부분을 빛공해 사진 공모전을 통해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이제 빛과 예술인 거죠. 어, 필룩스는 매년 LIGHT 아트 페스티벌을 통해서 어, 빛이 그냥 기술적인 요소나 산업의 산물만이 아니라 문화와 예술을 발전시키는 그러한 부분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저희 LIGHT 아트 작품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건 이제 이재영 작가의 LED 매트릭스 작품이고요. 여기 있는 건 이제 강성유 갈대 조명하고 벤치인데 저희 이제 신명란 작가하고 영훈테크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작품이네.
이게 이제 감성 조명이에요. 보시면 자연에서는 매 시간 매 분초 어, 사람의 생체 시스템하고 같이 빛이 변하잖아요. 똑같은 빛이 없는데 우리 환경에서는 하나로 정해진 너무 지나친 빛으로만 설정돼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인간의 감성 주기에 맞춰서 이렇게 씬을 설정해서 이제 작품으로 느껴보실 수 있고 이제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가져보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필룩스 LED 디바예요. 펠레즈라는 이제 필룩스 LED 브랜드죠. 이런 조명들이 보시면 이게 방등, 공부방에 사용되는 조명들, 또는 보시면 이게 이제 슈가라이터라고 각설탕 조명인데 이게 LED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의 어떤 변화를 천천히 즐겨보시면서 이렇게 자연의 빛을 느껴보실 수 있게 그렇게 연출했습니다.